자, 이 문제는 그래프를 보고 무리함수 식의 미지수를 결정해주면 정답이 되는 문제가 되는데, 여기서 딱 두 가지만 기억해 줍시다. 오케이? 두 가지 점 뭐냐면, 첫 번째 뭐냐면 스타트점. 스타트. 스타트점 찾고, 두 번째 지나는 점 찾으면 끝나. 이거 두 개만 찾으면 사실 다 끝난 거야. 음. 어, 찾아볼까? 스타트점은 마이너스 이 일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지나는 점은요, 영 마이너스 일이죠. 보통 스타트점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지나는 점을 마무리해주는 게 대부분입니다. 볼까요? 자, 스타트 보이 일단 여기서 스타트점을 한번 찾아볼게요. 매칭할게요. 스타트점은 여기를 영 되게 만족하는 거와 뒤쪽에 있는 거에 x좌표, y좌표로 구성이 되죠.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, c로 구성이 되겠죠. 그게 지금 오른쪽에 그림의 스타트점인 마이너스 이 일이랑 같다는 얘기죠. 맞죠? 그럼 적어도 뭘 할 수 있느냐면 a분의 b가 이라는 걸 통해서 뭘 할 수 있냐면 b라는 값을 이에이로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c라는 점은 그대로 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첫 번째 단계부터 했을 때 미지수를 똑같이 맞출 수 있으면 thank you. 오케이? 알고 있는 거 대입하면 thank you. 한번 대입해 볼게요. 자, 마이너스의 루트. 자, 보게 되면 b를 a로, 이에이로 넣어주면 ax 플러스 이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. 뒤쪽에 있는 c는 일이기 때문에 플러스 일이라고 적어주고 그게 y라고 일 단계를 통해서 나올 수 있는 힌트를 다 이용할 거다. 자, 이제 지나는 점을 마무리로 해주면 x에다가 영을 넣어줄 때 y가 마이너스 일이 된다를 통해 a가 나올 거고, 그 a를 넣어주면 b가 또 한 번 나오겠죠. 요런 패턴입니다. 자, x에 영을 넣으면 마이너스 루트 a가 남을 거고요. 뒤쪽에 일이 있는데 그게 y로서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니까 그럼 얘를 넘기면 마이너스 이가 된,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요 루트까지 해서 우리는 이라고 하시면 되는 거죠. 맞죠? 그러면 루트 안쪽에 있는 이에이는 사라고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로써 a가 이라는 게 나온 겁니다. 그러면 그 이를 여기다 넣어주면 b는 당연히 뭐가 될까요? 사가 된다. 그러면 a 나왔고 b도 나왔고 c도 나왔다. 이렇게 풀어가는 문제입니다. 자, 똑같습니다. 스타트점 찾아보시고요. 사 일, 지나는 점 영 일. 자, 그럼 바로 찾을게요. 이 상태 스타트점 찾을게요. a분의 b, c가 스타트점, 그게 오른쪽에 그림을 통해서 찾을 수 있는 스타트점 사, 마이너스 일.
괜찮죠? 그러면 결국 a분의 b가 사라는 얘기는요, b라는 값을 사 에이로 하자라는 얘기고, 자, 두 번째는 c가 바로 나온 거잖아. 맞죠? 자, 이걸 통해서 다 대입하세요. 일 차적으로 알고 있었으니까. 자, 그러면 y라는 값은요, 루트 하시고 마이너스 에이엑스인데요, b 대신에 사 에이로 a로 통일할게요. 이렇게 통일해야 숫자가 쉽게 나와요. 뒤쪽에 마일 됐죠? 자, 일단 지나는 점 끝났습니다. 영 콤마 일을 지나는 점으로 대입을 해보겠습니다. x에 영을 넣고 그게 일이라는 얘기니까, 자, y에다가 일을 넣겠죠, 당연히. 그러면 얘는 루트 사 에이 마이너스 일이고요. 루트 사 에이라는 값은요, 마이를 넘겨서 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루트 안에 있는 사 에이가 사가 돼야 되기 때문에 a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고, 그 일을 다시 넣어주면 b는 사라고 할 수가 있겠죠. A 나왔고 B 나왔고 C 나왔습니다. 이걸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 또 더하래요. 그러면 사가 남겠죠. 자, 무조건 다 적고 본다. 고민도 하지 마. 알겠죠? 자, 스타트점 요 식에서 그냥 문자를 가지고 스타트점 다 적어. 암산할 생각하지 말고. 스타트점 마이너스 a, a분의 b 됐습니까? 그 다음에 c. 이게 오른쪽에 스타트점하고 똑같아야 돼요. 일, 일. 맞죠? 그럼 매칭시켜. 마이너스 a분의 b가 일이니까 정리하면 b라는 값은 마이너스 a라고 이따가 여기다 대입을 해서 문자 통일할 거고, c라는 건 일로 이미 찾은 거고. 자, 그러면 이제 이 두 마리의 조건을 요 식에 넣고 일 차적으로 한번 해결해 보자고요. 자, y라는 값으로 바꿔주시고 마이너스 루트, 자, 에이엑스인데요. b 대신에 마이너스 a를 꼬라 넣어주시고 c 대신에 일을 넣어주시고 됐죠? 자, 활용점정 지나는 점 영 콤마 영 보이시죠? 영을 넣고 영을 넣으면 그냥 써. 나도 이거 다 적어요, 참고로. 됐어? 마이너스 불편하잖아. 이쪽으로 넘겨요. 루트 마이너스 a는 일이죠. 그러면 이 안에가 일이 되려면 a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죠. 됐죠? 마이너스 여기다 넣어주면 b는 뭐가 된다? 일이 된다. 그러면 이걸 다시 넣어줘야 돼요. 왜냐면 얘네 구하라는 게 아니라 이걸 구하라는 얘기잖아요. 맞죠? 음, 대입하겠습니다. 음. 자, 일단 뭐라고 적을 거냐면 어, y는 정리할게요. 여기다 다 마이너스 루트 a가 마일로 쓰니까 마이너스 x가 되고, 맞죠? 어, 여기다 마이너스 여기다 넣어도 되지 뭐, 상관없지.
이거였잖아, 원래 완성하면. 자, 그럼 y에다가 뭐 넣어? 마이너스 일을 넣고 x 대신에 뭐 넣어? k를 넣었다 이 말이잖아요. 맞죠? 마이너스 불편해서 얘 일로 가고 일로 가요. 그러면 양수인 루트 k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이고요. 오른쪽은 이가 되겠죠. 그러면 루트 씌워서 이 나왔다는 얘기는 제가 사가 나온다는 얘기야.
응.
그럼 마 k 플러스 일이 사가 되는 거니까 뭐 k는 몇이 된다? 뭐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. 이게 최종 정답이 되는 거죠. 자, 무리함수에서는 정의역과 치역의 범위를 알려줬다면 사실 끝난 거야. 왜냐하면 정의역에 대한 요 경계하고 치역에 대한 경계는 무조건 뭐냐면 시작하는 점들이란 얘기야. 그 시작하는 점으로 올라가든 내려가든 그건 중요하지 않지만 스타트점이 마이너스 삼 콤마 이이기 때문에 이놈을 가지고 기준으로 범위를 세운다는 거죠. 맞죠? 이거는 무리함수 어, 설명할 때 그 부분에서 보시면 되는 거고요. 그럼 끝났죠? 매칭 시키라고 아무 고민도 하지 마. 얘 영되게 하는 거는 문자지만 마이너스 a분의 구가 돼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똥구멍에 b가 있잖아. 그게 지금 뭐랑 같다? 마이너스 삼 콤마 이랑 같다면 그냥 에이비 바로 나온다고. 알겠어요? 그러면 a는 어차피 둘 다 음수라 괜찮은데 이제 삼이 있어야 약분돼서 삼이 될 것이고 b는 그대로 우리가 이라고 할 테니까 두 개를 곱하면 최종적인 정답은 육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같은 문제입니다. 자, 매칭시켜. 알겠어? 자, 스타트죠. 매칭시켜야 된다. 저기 찾아. 마이너스 a, b가 스타트점. 괜찮아요? 그게 오른쪽에 그래프로 봤더니 마이너스 이, 일이라는 거죠. 얘는 아까 좀 다르죠? 바로 나와요. a는 이고요. b는 일입니다. 그러니까 얘는 다 완성했으니까 굳이 지난 점을 할 필요가 없잖아. 그러니까 안 나왔잖아, 힌트가. 필요 없으니까. 됐죠? 완성을 해줘야 돼요. 왜 에프 칠 물어봤으니까. 자, 그러면 이제 완성합니다. y는 루트 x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똥구멍에 일이었는데 여기다 칠을 넣으라는 얘기죠. 그러면 칠 넣으면은 여기 삼이고 얘 일이니까 더하면 사가 되겠죠.
어허.
맞죠?
어.
어? 칠, 칠 맞지?
어.
삼이고. 어? 뭐 잘못했냐?
아?
뭐요? 아우! 자, 매칭시키는 문제 스타트점 찾을게요. 마이너스 a, b죠? 오른쪽 그림에서 스타트 포인트 찾게요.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이다. 알겠죠? 그러면 a가 이라는 거 알아냈고요. b라는 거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알아냈으니 원상복귀 시킬 수가 있겠죠. y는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. 됐죠? 그래서 칠을 넣으란 얘기니까 루트 구야. 삼이죠? 일을 빼면 이가 되죠. 정답은 이 번이 깔끔하게 되겠다.